안녕하세요. 방송 녹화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데요. 제가 그냥 거의 유튜브에 신경을 끄고 있다가 <laughs> 오랜만에 보니까 구독자 수가 꽤 늘었더라고요. 15명도 돌파했던데, 그걸 보니까 녹화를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코끼리 게임 들고 왔어요. 제가 잠깐 해봤는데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고 액션도 나름 좋고 어쨌든 쉬운 것 같아요. 게임이 쉽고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잠깐 해봤어요. 이것도 잠깐 해보고 이것도 잠깐 해봤는데 어디 보자. 얘를 지워버리고 해볼게요. 인트로부터. 아까 사실 이 인트로를 녹화하다가 방송이 잘못돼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녹화하는 거예요. 전 인트로 아까도 봤어요. 벌써 몇 번째 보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빨리 갑시다. 인트로를 넘기고 싶지만 넘겨지지가 않네요. Blah blah blah. 전쟁 중이고 이런 캐릭터 그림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우리의 주인공 코끼리 저기 있네요. 밤밤밤 갑시다. 자, 출발. 나름 배경은 3D. 코끼리 엄청 귀엽죠? 옆에 땅콩 챙겨가고 있고 나름 위장크림도 발랐고. <laughs> 봐봐요. 바다다다다. 전 이거 튜토리얼 이미 다 해봤어요. A 누르면 점프고. 이거 마우스 좀 치울까? 마우스 치우고 hold A 하면은 납니다. 코끼리. 이거 봐요. 꼬리 돌아가는 거. 짱 귀여워. 어라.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쿠. 이거 밟으면 안 되고요. 와다다다. 이로 하면 이렇게 코끼리 코가 망치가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부시죠. 망치가 어디서 갑자기 네모난 걸 꺼내가지고. 저쪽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못 올라가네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못하나? 다시 한번. 안되네. 안돼. 안된다. 안돼. 와다다다다. 안돼 안돼 안돼. 오조.
좋죠. 이렇게 홀드하고 있으면은 오래 여러 번 튕기고 바다다다다다. 좋아요. 중간 세이브 구간. 슬라이딩 킥. 코끼리 엄청 멋있다. 오. 바다다다다다. 좋아요. 구용. 자, 코끼리 하이라이트 발사. 이거죠. 발사. 발사. 이렇게 뿜으면서 갈 수도 있어요. 뿜으면서. 물 뿜으면서. 자, 이제 시작해보죠. 여동생인지 여자친구인지 딸인지 모를 코끼리를 내비두고 갑니다. 정의의 전장으로 <laughs> 갑시다. 경례 받으면서 가는 거 보니까 계급이 꽤 높아 보이죠? 바로 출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넘기고 가봅시다. 1탄. 1탄이야 뭐 가뿐하게. 이건 저 한번 해봤어요. 제가 게임 패드로 하고 있는데 진동이 막 와요. 이게 막 움직일 때마다. 어이, 경례를 똑바로 하라고. 아, 한 상사 정도 될 것 같네요. 상사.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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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넨 왜 경례 안 하니? 가봅시다. 출발! 아까 뿔 드는 거 저거, 이거 뭐지? 오! 이런 기술이 있네요? 처음 알았어요. 이런 기술이 있는지. 튜토리얼에서는 안 가르쳐준 왜 발음이 안 되지? 안 가르쳐준 기술인데 이거 누르고 한번 바로 누르면 이렇게 뿔을 드네요? 원래 드는 건가? 아닌데? 이렇게. 근데 별 쓸모 없을 것 같네요. 저 기술은. 이렇게? 빡빡빡 빡빡.
땅콩은 잘 먹고, 땅콩 뭔지 제가 봤었는데 이거 다 모으면은 피넛버터 만들어가지고 목숨이 하나 돼요. 코끼리 목숨. 주시고, 아이고 에너지 달았다. 차분히. 오예. 슬라이딩 좋죠. 오오오 안돼. 아이 먹었다. 자, 이쪽부터 갈게요. 슬라이딩. 여기 인질들을 잘 구출해야 돼요. 그럼 인질들이 인질? 인질 맞나? 어쨌든 위험에 처한 시민들을 잘 구출해서 등에 태우고 가면 돼요. 호이 호이 호이. 충성! 자, 세주아니가 된 느낌으로 가봅시다. 빰! 오, 안돼! 빰! 구하고 갑시다. 저 위 비밀 사람 구하고요. 아이쿠, 그냥 맞아주고 갑니다. 이런 건 가뿐히 피해주고. 어도! 아이쿠, 저런 걸 맞네. 사뿐히 무찔러주고 갑시다. 아따따따따. 땅콩 못 먹었는데? 자, 일어나! 1탄이라서 쉽죠? 가봅시다. 한 명 놓쳤어. 잡았네. 오이짜. 오이짜.
전부 구출하고 있죠? 한 명도 안 놓치고 볼링공으로 가봅시다. 이게 시원시원하고 엄청 재밌어요. 자, 소방관, 콧물 발사, 콧물 얼른 지나가고, 파란 불은 다시 생기고요. 빨간 불은 그냥 없어지고. 어이쿠! 물 쓰면서 갔는데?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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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사람들 다 엎드려! 위에 타고 있는 사람들 엄청 무섭겠다. 오, 빠세! 자, 가봅시다. 다 잡았죠? 적도 232명 다 잡았고, 사람도 전부 구했어요. 좋아. 좋아요. 오늘 딱 1시간 할 건데 1시간 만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빨리 다음 탄. 고고. 저 옆에 있는 600은 적 600명을 총 잡아야지 지나갈 수 있다는 뜻이겠죠? 여기선 258명 있고. 호잇. 아직 컨트롤이 좀 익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충성! 충성! 가봅시다. 발사. 자, 이런 거 부시기 전에 땅콩 먹고 가봅시다. 자, 딱 봐도 폭탄. 오이짜. 오이짜.
오이짜. 좋죠. 기다렸다가 오이짜. 차분히. 자, 여기 있다 이 자식아. 아, 시원시원하고 진짜 좋네요. 여기도. 오이샤. 오, 조심조심. 오이짜, 오이짜. 이게 아닌데. 이렇게 중간 세이브 해주고 갑시다. 폭탄 피하기. 그냥 걸어가면 되네. 다 멈췄다가 따다다다다 가봅시다. 발사. 호독? 호독? 뭐야? 호독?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뭐야? 호이자. 한 대 때리고 항상 잠깐 쉬어줘야겠네. 호복 빠세. 탱크에 타고 있던 병사도 무찔러주고, 여기에 뭐가 있는 건 제가 사전 게임하면서 확인을 했어요. 딱 이 요탄까지 해놨어요. 이 다음 탄은 해보지도 않았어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좀 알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 갔다가 우이샤. 여기도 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오이짜 오이짜. 안 죽었니? 어이구 어이구. 짜샤 짜샤. 자, 여기 있죠? 갑시다. 땅콩 먹고 호이짜짜짜짜짜. 좋아요. 호이짜.
구하고 후뚜뚜뚜뚜뚜. 오예. 여기가 또 떨어지면 뭐가 있어요. 있죠? 갑시다. 저기 떨어진 거 발견한 거는 아까 한 명을 못, 여기 칼 쓰는 애를 못 잡았었는데 걔 잡으려고 따라 떨어지다가 발견했었어요. 그 한 마리 안 놓치고 싶어서. 호또또또또똑. 갑시다. 허이자 허이자. 이제 한 명만 더 가면 되네요. 또또또또똑. 갑시다. 땅콩 3개도 포기할 수 없지. 자, 보스전. 이미 패턴을 익혀놨습니다. 피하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상하다. 피하고 피하고. 이제예요 원래. 그렇죠? 이 뒤를 때려줘야 돼요. 뒤를. 피하고. 이렇지 않은데 이상하다. 피하고 피하고. 지금. 자, 피하고 피하고. 마무리. 자, 운전자 나왔죠? 안녕? 오, 뭐야? 아, 때리는구나. 저 처음 알았어요. 어이씨, 깜짝이야. 자, 마지막 사람도 구했고. 가면 이제 3명 있겠죠, 마지막으로? 3명 딱 있죠. 으이짜 으이짜 으이짜. 한 명씩. 훌레. 좋아요. 빨리 다음 탄.
저희 배지도 2개 받았고, 다음부터 아마 배지 못 받을 것 같은데 배지 저거 신경 안 쓰고 게임 진행할게요. 진행. 뭐야? 뭔지 보기도 전에 에너지도 닳고 적도 죽였네요. 뭐였을까? <laughs> 이게 뭐지? 코로 잡았네요. 코로. 발사. 화염방사기구나. 물로 꺼지나? 몰라, 그냥 죽여. 안돼, 안돼, 안돼. 한번 떨어지면 다시 하라는 거구나. 어느 쪽으로 진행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복잡하네. 얘는 그냥, 아이고. 어이, 왜 이렇게 많이 맞았지? 여기 땅콩 있으니까 먹고 갈게요. 다시 올려주네. 롤링스톤! 어이구, 어이구. 위에 먼저 가볼게요. 발사. 못 갔다, 못 갔어. 다시, 다시. 발사! 갔죠? 으쌰으쌰, 아슬아슬. 그렇지. 어? 한 명을 벌써 놓쳤네요. 처음에 한 명이 어디 있지? 어디 있어? 한 명이 어디 있어? 없는데? 모르겠다. 그냥 진행. 아, 설마 이쪽에 가면 누가 한 명 있나 보네요. 허이짜! 그렇지, 있지, 있지. 물이 없는데?
물 거의 다 썼네요. 조금 남아서 아껴놔야지. 아이고. 슛! 어? 어라? 슛! 그렇지. 와, 볼링공이다. 와, 볼링공 좋다. 부셔! 그렇지! 다시 처음으로 가는 길이고. 가자! 여기 못 갖고 가나? 우이짜! 그렇지. 우이짜! 그렇지. 우이짜! 우이짜! 아, 물 채우고. 저것도 공으로 죽이고 싶은데, 아, 이거 안되겠다. 아예 안되겠다, 안되겠다. 그냥 가야지. 에너지 채우고요. 우와. 공 버리고. 오이, 뭐야 이게. 오, 이게 뭐야. 별거 아니네요. 다시 물 충전 갑시다. 후이짜. 물 충전 여기 또 있었네. 후토토토토토. 물 충전하고 아래부터 가봅시다. 가자. 어이쿠. 뭔가 잘못된 길로 온 것 같은데? 여기 아닌데? 저 밑에 사람들 못 구하고 온 것 같아요. 한번 죽어야겠다.
여기 포탄은 들어가 보고 싶은데? 여기 저장하면 안 되는데? 저장 안 하고 죽을게요. 죽고 중간 세이브 지점에서 아니 얘네는 잡은 걸로 떠줘야 되지 않나? 인원 안 늘어나는 걸로 봐서 잡은 걸로 치나 보네요. 안 늘어나죠. 안 늘어나, 안 늘어나. 얘 무시하고 가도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잡아야겠지. 이러지 마. 아까는 한 대도 안 먹고 어이구! 이러면 안 되는데. 피넛버터 먹고 다시 반짝. 물! 그렇지. 피하고 물! 그렇지. 어이구. 무시고. 자꾸 맞네. 어어? 저건 안 꺼지네요.